안녕 헬다이버 여러분, 사월 팔일 우리는 오토마톤들에게 슈퍼지구의 막강한 민주주의의 힘을 보여주며 그들의 완전한 박멸을 기념했지. 하지만 그들은 이틀도 지나지 않아 대규모 함대를 이끌고 다시 돌아와 사이버스텐과 주변 성계를 공격하고 있어. 뉴스에 의하면 그들의 규모는 우리가 지금까지 싸워왔던 모든 오토마톤 군대의 열 배 이상이라고 해. 그래서 오늘은 오토마톤들과 다시 싸울 정의로운 헬다이버들을 위해 우리의 새로운 임무, 고가치 자산 후송 미션의 설명과 공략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다. 참고로 이 임무는 현재 방어명령이 떨어진 맨켄트, 레스사스, 초트베이 행성에서만 플레이 가능하니 참고하도록 해. 우선 고가치 자산 후송 미션의 목적이야. 헬다이버 여러분, 지금으로부터 백여 년 전 여러 외계 세력으로부터 슈퍼지구를 승리로 이끌었던 우리의 조상님들을 기억하나? 그 조상님들 중 일부는 사실 죽지 않고 냉동됐고 깨어날 적절한 때를 기다리고 계신다. 그때가 바로 수많은 오토마톤들로부터 침공을 받고 있는 지금이 아닐 수가 없지. 그래서 우리의 목적은 조상님들이 잠들어 계신 냉동 캡슐을 미사일과 함께 슈퍼지구로 후송시키는 것이며, 이를 진행할 동안 공격해오는 오토마톤들의 공세를 방어하는 것이야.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현장 답사를 진행해보자고. 임무를 시작하면 앞서 얘기했던 후송 목적용 미사일과 함께 미사일을 가동시키기 위한 커다란 발전기 두 개가 있다. 그리고 옆에는 탈출 지역과 앞에는 버튼으로 열고 닫을 수 있는 문이 네 개 있어. 임무 시작 후 일 분 이십오 초가 지나거나 터미널을 가동시키면 임무 지역으로부터 가장 먼 두 곳의 문 앞에서부터 dropship이 무한정으로 떨어지기 시작해. 후송용 미사일이 여덟 차례 발사될 십오 분 동안 오토마톤들로부터 발전기를 지키면 미션 성공이고, 펠리칸이 바로 헬다이버들을 데리러 와. 공략법은 쉬워. 임무지역으로부터 가장 먼 지역, 그러니까 적의 dropship이 떨어지기 시작되는 곳부터 문을 닫고 거기서부터 방어를 시작하면 돼. 문은 적의 공격이나 dropship 격추 피해, 아군 항공 지원 등에 의해 쉽게 파괴되니까 문이 부서지는 거에 집착할 필요는 없어. 중요사항으로 문은 시작부터 전부 닫으면 안 돼. 그러면 앞에서부터 막는 아군이 후퇴할 때 곤란할 수 있고 임무지역과 가까운 문이 불필요하게 부서질 수 있어. 그리고 내가 앞서 적의 dropship이 임무지역으로부터 가장 먼 두 곳에서 떨어진다고 했지. 그래서 처음에는 이 두 곳의 문만 막아놓고 인원을 반씩 나눠 막는 걸 추천할게. 그렇게 막다 보면 자원이 떨어져 한번 후퇴해야 할 상황이 올 거야. 그 뒤엔 적의 진입로가 하나밖에 없어져서 막기 훨씬 수월해져. 그러면 처음부터 뒤에서 막으면 안 되냐고? 크게 상관은 없는데 이게 고정적으로 떨어지는 dropship 외에도 상대가 증원도 부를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점차적으로 dropship이 발전기 쪽으로 가깝게 떨어지니까 무조건 앞에서부터 막아 시간을 지연시키는 걸 추천할게. 포지셔닝 팁이야. 일단 고가치 자산 후송 미션은 맵이 두 개로 나뉘어 탈출 지역이 뻥 뚫려있는 맵과 막혀있는 맵이 존재해. 이 탈출 지역이 막혀있는 맵은 암벽 위에 일루미닛들이 장난질을 쳐놓은 건지 빨간 투명 큐브들이 있는데, 때문에 편의상 여기서는 탈출 지역이 뚫려있는 맵은 기본 맵, 막혀있는 맵은 큐브 맵이라고 부를게. 우선 큐브 맵은 쉬워. 기본적으로 맵이 직선 형태를 띠고 있고 후방을 공략당할 위험이 없어 앞만 보고 잘 막으면 돼.
하지만 기본 맵은 전선이 조금이라도 밀리는 순간 상대 드랍 위치가 괴랄해지기 때문에 주의해야 해. 내가 처음에 기본 맵은 탈출 지역이 뚫려 있다고 했지. 문제는 이 탈출 지역 바로 앞이 적의 dropship이 나오는 곳인데 적이 탈출 지역을 올라올 수는 없지만 증원을 불러 가끔 dropship이 탈출 지역에 떨어지게 할 수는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해. 그렇게 되면 오토마톤들이 발전기에 쉽게 근접할 수 있게 돼서 기본 맵에서는 처음 수비할 때 탈출 지역 앞 두 명, 문 앞 두 명 이렇게 막는 걸 추천할게. 하지만 전선이 밀리다 보면 점점 탈출 지역에서는 딜각이 잘 안 보이게 될 거야. 그럴 때는 그냥 문 쪽에 있는 본대에 붙어주고 한 번씩 뒤만 좀 신경 쓰면 돼. 발전기가 하나만 부서진다고 해서 미션이 실패하거나 미사일 발사 속도에 차이를 주지는 않고 발전기 체력도 은근히 높아서 괜찮아. 그리고 의도된 건진 모르겠는데 기본 맵에서 적이 증원을 부르다 보면 저기 암벽 위에 오토마톤들이 떨어질 때가 잦았는데 이들이 적의 딜각으로부터 숨겨둔 센트리들을 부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암벽 위를 주시하도록 해. 웃긴 건 저 암벽 너머로 총알이 뚫고 날아오기도 하더라고. 또 여러 판을 하면서 얻은 노하우로 기본 맵과 큐브 맵 모두 헬포드 조작을 잘만 한다면 오토마톤들처럼 암벽 위에 자리 잡을 수 있어. 혹시나 했지만 암벽 위에 자리 잡았을 때 다행히 아직까진 적들이 암벽 위에 떨어지는 경우는 못 봤어. 이 위에 자리 잡는다면 딜각이 좋아지고 은엄폐가 수월해지니까 꼭 한번 써먹어봐. 대신 오토캐논을 들고 저 자리를 잡을 시 보급 문제 때문에 팀원들에게 민폐를 끼치지 않도록 비교적 상황이 널널한 처음에만 보급을 빨리 불러놓고 이후에는 오토캐논을 다시 한번 호출하는 식으로 탄소급을 해결하도록 하자고. 자리 잡는 방법과 암벽 위에 재미 붙는 위치는 영상을 참조하도록 해.
Today the light of liberty will grace the skies of this world once more.
Requesting tac pack.
Sending down support weapon.
Calling down supplies. Calling down a sentry. Requesting sentry.
Go now, and should you fall, remember this. Every day is a good day to die for democracy.
방금 팁이 유용했다면 구독 한 번만 부탁할게. 마지막으로 고가치 자산 후송 임무 한정 추천 loadout이야. 주무장은 스코처, 부무장은 세너터, 수류탄은 기절 또는 충격 수류탄, stratagem은 autocannon, 이글 공중타격, 박격포 sentry, 이엠에스 박격포 sentry를 적극 추천할게. 우선 꼭 알아둬야 할 게 이 미션은 여느 미션보다도 dropship이 많이 떨어지는 만큼 탱크가 정말 많이 등장해. 원래 탱크는 그냥 우회해서 방열판을 치면 되는 어렵지 않은 상대지만 정면 디펜스 느낌의 고가치 자산 후송 임무 특성상 탱크 뒤를 보기가 어려워 조금 까다로워지는 적이야. 그래서 그런 점을 고려해 loadout을 구성한 점 참고해줘. 우선 스코처. 원래도 오토마톤에서 정말 좋지만 주무장만으로도 정면에서 슈레더 탱크를 잡을 수 있다는 점에서 여기선 더더욱 대체 불가야. 포가 긴 어나일레이터 탱크는 정면에서 공략이 불가능하지만 슈레더 탱크는 여기 머리 옆부분을 치면 약 한 탄창을 소모해 잡을 수 있어. 다음은 부무장 세너터. 보조무기 중 유일하게 일반 장갑 관통이 가능한 무기로 장갑이 두꺼운 오토마톤 적들을 상대로 효율적이라서 수류탄은 팀의 탱크를 잡을 대전차 무기가 충분하다면 헐크 공략을 위해 기절 수류탄, 그게 아니라면 충격 수류탄을 들고 탱크 상부를 공략해주면 돼. stratagem은 박격포와 이엠에스 박격포가 핵심 픽인데 이 둘은 다른 미션에선 아군 오사 위험 때문에 잘 쓰지 않지만 여기서만큼은 정말 고트무장이야. 우선 보통 진영을 안정적으로 갖춰서 싸운다는 점에서 오사 위험도 적고 오토마톤들이 한 곳으로 대거 뭉쳐서 들어오기 때문에 엄청 효과적이야. 이 미션에서 남들 백 킬 할 때 혼자 이백 킬, 삼백 킬은 거뜬히 하게 해줘. 또한 직사 형태인 다른 sentry들과 다르게 곡사 형태로 발사하기 때문에 잘 숨겨놓는다면 부서질 위험이 월등히 적고 가동률도 뛰어나서 다음 sentry 호출cool이 돌기 직전까지도 살아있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어. 특히 이엠에스의 경우 기본적으로 박격포와 시너지도 좋고 무차별적으로 기관총과 로켓을 난사해대는 오토마톤 적들을 상대로 행동을 멈추게 하기 때문에 상황을 여유롭게 만들어주며 헐크 눈을 맞추기 쉽게 해줘서 좋아. 그리고 autocannon, 말이 필요 없지. 대오토마톤전에서 모든 적들을 평균 이상으로 잘 잡는 팔방미인 무기야. 특히 요즘 공방에서 퀘이사 캐논, 보호막 배낭드는 헬다이버들이 너무 많아서 화력이 부족할 때가 많은데 그때 autocannon 사수가 잘한다면 부족한 화력을 상쇄해 줄 수 있어. 물론 autocannon 대신 퀘이사 캐논을 쓰는 것도 쓸만하지만 앞서 얘기한 것처럼 요즘 헬다이버들이 과할 정도로 퀘이사 캐논을 많이 들기도 하고 dropship을 격추시킬지언정 원체 그 수가 많고 추락한 적들이 사망할 거란 보장도 없으며 끊임없이 적이 몰려오는 상황에서 십 초의 과열 시간은 너무 길기 때문에 많아도 두 명까지만 쓰는 걸 권장할게. 그래도 어나일레이터 탱크를 정면에서 포신 기준 두 방에 부술 수 있는 건 분명 큰 장점이야. 공격 stratagem은 기본적으로 물량 정리도 뛰어나고 탱크를 한 방에 처리할 수 있으며 가동률도 높다는 점에서 이글 공중타격을 적극 추천할게. 궤도 레이저랑 이글 집속탄도 써봤는데 궤도 레이저는 원래 대오토마톤전에서 구조물 파괴 이점과 쿨이 긴 대신 한 턴은 확실하게 화력을 보장해줬던 반필수 stratagem이었지만 여기서는 파괴해야 할 구조물이 없기도 하고 물량이 계속 쏟아지는 임무 특성상 가동률이 별로라는 점이 부각돼 이글 공중타격보단 많이 아쉬웠어. 그리고 이글 집속탄은 일반몹부터 데바스테이터까지 정리가 좋다길래 한번 써봤는데 어차피 이들은 박격포와 autocannon 선에서 정리가 되고 결국 게임을 어렵게 만드는 건 헐크와 탱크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별로였어. 마지막으로 방어구는 이동이 많지 않은 임무 특성상 강화 패시브가 달린 일반 중량 방어구를 추천할게. 자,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고가치 자산 후송 미션에 관한 설명과 공략법에 대해 알아봤어. 개인적으로 이 미션은 기존의 오토마톤 디펜스나 시민 구출 미션처럼 dropship이 사방으로 떨어지지 않고 적들이 정직하게 와줘서 난이도가 쉽다고 느꼈고, 무엇보다도 짧은 시간 안에 많은 물량을 해치울 수 있다는 쾌감을 줘서 정말 재밌었어. 평소에 디펜스 게임을 좋아했던 사람이라면 이번 신규 임무를 잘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다들 이번 임무에 대한 후기와 좋은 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면 좋겠다. 그럼 나는 이번 주 목요일에 있을 새로운 전쟁 채권 업데이트와 함께 곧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 Sweet Liberty!